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던 페페코인 수익 보신 분들, 익절하셨다는 분들도 문자 많이 넣어주셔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언제 매도 타이밍이 가장 좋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페페코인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더리움 기반 호재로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도 말씀드렸었고, 제가 보여드리는 차트 흐름상 일 차, 이 차, 삼 차 지지라인 이후에 쏘아올리는 상승 구간 라인, 이것도 설명 한번 드렸었죠. 그래서 상승 구간 지금 유지해오다가 이백사십 원 고점 찍고 다시 하방으로 잠깐 내려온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차피 받쳐주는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떨어지더라도 이 백오십 원 라인 밑으로 영 점 영일오공 원 이 밑으로는 빠질 수 없는 지지라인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 무조건적으로 상승만 나온다면 뭐 다 탑승하겠죠. 당연히 하락도 있어야 어느 정도 손절하실 분들은 손절하고 그 손절한 물량을 다시 받아서 올릴 수 있는 게 코인입니다. 어, 역, 지금 페페코인 차트 보면 올리다가 쭉 빠지고 올리다가 빠지고 올리다가 빠지고 흐름 똑같기 때문에 그 다음 패턴은 당연히 상승이라고 보시면 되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현재 구간 상승률이 너무 좋기 때문에 오백 원까지는 바라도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 월별 지표 보게 되시면 이 저가, 최저가 보이시나요? 영 점 영영영영팔 원부터 영 점 영이공칠 원까지 갔기 때문에 시세로 따진다고 하면 퍼센트지 수익률이 예전에 하셨던 분들은 이천 퍼센트가 넘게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부분이고, 일 년 기준으로만 하셔도 구백사십 퍼센트 현재 상승 중이기 때문에 한 천오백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일 년 기준으로 했을 때 달성이 될 수 있는 현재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올라간 이슈 중에 또 하나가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에 올라갔다는 내용이 있는데요. 플로키, 페페, 랠리 등이 이제 이더리움 기반으로 펼쳐져 있고, 이 이더리움 자금, 이더리움으로 인한 들어온 자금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밈코인에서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봤기 때문에 이제 긍정적으로 기대감에 올라갔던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도 굉장히 상승이 많이 나와주었고, 그리고 십구 비 사 이후에 지금 추가적으로 승인이 하나 안 됐던 양식인 에스 일도 지금까지 승인이 안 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전례적으로 다 승인이 됐었고, 다만 승인되는 기간이 좀 필요한데 이거는 약 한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안에는 승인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그래서 페페코인은 지금 상승 흐름 아직 크게 타지 못하는 이유가 말씀드렸지만 업비트에서 페페코인 관련으로 상장이 돼 주어야 크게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어제 뭐 쓸데없는 코인만 상장을 하고 아직까지는 상장 기미가 안 보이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장 내용 소식이나 또 다른 찌라시 정보가 나온다면 여러분들께 제가 가장 먼저 확인하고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위에 상단에 문자 남겨주시면 누구보다 업비트 상장되시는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공지사항에 나와 있으면은 보시는 데 한참 걸리지만 저희는 알려드리니까 문자 위에 상단 번호로 남겨주시고, 페페코인 그래서 현재 김프도 거의 빠진 상태에서 흐름 실시간으로 굉장히 좋게 움직이고 있고요. 고래나 세력들도 고점에서 매도한 대량 고래 한 명 빼고는 아직까지는 추가적으로 매수 조금씩 이어져 나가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페코인 말씀드렸던 해외 국내 시세는 똑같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고요. 고점을 이번에 뚫었기 때문에 위에 매물대가 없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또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이십 등 안에 안착하면서 안전하게 머물고 있고요. 이번 상승 그리고 업비트 상장 펌핑까지 나오게 된다면은 십 등 안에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충분한 엄청난 파급적인 거래량 나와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페코인 지금 이미 들어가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내가 새로 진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 문자로 수익 보셨다고 감사하다고 남겨주신 분들 모두 다 다시 한번 하락 시에 진입자리 나오면은 공유 드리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미 들어가서 갖고 계신 분들은 더 위에 상단에 내가 매도하고 싶으신 가격 말씀 주시면 그 가격에 언제 정도 매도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그 가격은 너무 높다, 조금 낮춰서 매도해라, 이런 부분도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수익 보시면 저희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댓글에 응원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그냥 적어만 주셔도 영상 찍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댓글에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수익 가져가신 다음에 그 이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도 되니까 먼저 확인해 보시고 문자 남겨서 확인해 보시고 수익 정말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해 보신 다음에 수익 나신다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지금 구독자 분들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다들 수익 보시고 나서 눌러주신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도움 받으시고, 이런 불장 돌아오는 육, 칠, 팔월이 사실상 어떻게 보면 세금을 안 낼 수 있는, 국내에서 세금을 안 낼 수 있는 유일한 마지막 불장일 수 있으시니까요. 수익 꼭 크게 많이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이티에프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백 분 정도, 백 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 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백억 정도, 그래서 백, 백억을 버시는 분들이 백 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천십이 년에 한번 왔었고 십육 년, 이십 년도에 사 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일억 가기 전부터 삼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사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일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이티에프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일억 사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일억 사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이티에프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돈을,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삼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삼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삼억 가지고 다시 한번 에이아이 코인, 지금 뜨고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십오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십오억으로 일곱 배 수익을 보게 되면 백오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세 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삼천만 원으로도 백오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오백만 원 가지고도 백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삼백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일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백만 장자가 천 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칠 졸업 문자, 칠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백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천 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일 년, 이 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일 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칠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